야, 지훈아, 여기가 중국에서 유명한 빠마 찻집이야. 이쁜 아가씨가 차를 끓여줘.
전 커피를 원하는데요.
그럼 커피숍 가.
<laughs>
왜 중국 와서 커피를 찾아?
중국은 차를 마셔야 됩니까?
그럼 건강에 좋은 걸 마셔야지.
찻집이 중국에 되게 많잖아요.
음.
이 가게만의 또 유명한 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중국에는이 아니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이 지역에는 차, 그러니까 여기가 차관이라고 그러거든.
네. 네. 차관.
어, 차관. 옛날에 여관 막 그런 얘기에서는 여기는 차를 파는 곳이라서 차관이라고 그래. 근데 여기는 이름이 팔마야. 저기 보다시피 팔마인데 여기는 빠마라고 그래.
팔마. 빠마.
어, 그러니까 8마리의 말.
빠마.
근데 이거 말고 여기 이제 일춘이라고 또 있고, 일춘 말고 저 옆에도 뭐 엠파이어라는 게 있어.
네.
근데 거기 가본 적은 없는데 여기가 주로 오는 이유가 여자가 이뻐.
차믈리에? 차텐더?
응, 차텐더지.
바텐더 같은 차텐더?
응, 차텐더. 어.
그거를 중국어로 뭐라고 그러나? 차 이렇게 하시는 분은?
아니야, 그런 건 없어. 그런 명칭은 없어.
명칭은 없어요?
그냥 여기서 일하는 직원이지. 어, 그러니까 뭐 실장, 뭐 그냥 직원, 그리고 여기 점장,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지.
어, 음, 음,
근데 여기가 짱저우라는 곳이잖아.
네.
근데 이 빠마가 짱저우에 16개가 있는데 사장이 한 명이야.
네. 이게 가게가 아까 숫자 보니까 1976년?
这家还开了6年。
어.
巴马的话，它是从1736年就开始创业到现在了。然后我们这家店的话，它是2018年才开的。我们漳州巴马现在有15家茶叶店。
어,
황제가 타는 마차를 끄는 말이 8마리였어.
아,
对，
그래서 그 말마다 이름이 다 있었고
嗯，
아,
의미가 있는 거잖아. 황제를 끄는 말 뭐 이런 식으로 돼서.
对。
어.
그래서
그래서 이제 그런 뜻으로
그러면은 이 가게에서 가장 유명한 차는 뭐예요?
而我们巴马它有6大茶叶都有卖，白茶、绿茶、岩茶、乌龙茶这些我们
음, 음, 음,
음,
都有，普洱我们也有卖，然后生普这些我们都有，就是6大茶叶，你想要喝什么我们都有，是这样子。
음, 음, 음. 그러니까
然后因为我们闽南人的话，他这边现在喝茶都是以为岩茶为主。
음. 티과인이라는 게 철관음이라는 차인데 그게 녹차의 종류야.
그게 제일 유명한 차야, 티관인이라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차가 있는데, 따홍바오라고 이게 제일 많이 마시는 홍차. 그리고 그러니까 옌차, 연차라고 있고, 바이차, 그러니까 백색 차가 있어. 우롱차도 있고, 그 다이어트 할 때 뭐 좋다고 해갖고 먹는 차 있잖아, 그거. 보이차. 그걸 여기는 푸어차라고 해요.
부어차.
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네가 보는 차 종류 중에서 제일 비싼 거는 푸어차지.
赛珍珠。
Bama tea 3,000.
嗯，
3,000 뭐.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거야?
유명하다고. 잘 나가는 게 아니고 지금은 홍차를 많이 마셔.
유명하다고? 유명하다고?
이 티관인은 이 복건성 쪽에 샤먼, 장저우 뭐 이쪽에 이제 안시라는 지역이 있는데, 안시라는 지역이 이게 중국 최고 산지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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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티관인. <laughs> 겁나 비싼 거야 이게.
그렇네.
그러니까 500g에 만 원, 만 원, 많이 아니면 190만 원이야. 이거 되게 적을걸?
我们可以看一下，我们这边都有介绍的非常详细，你可 以看一下啊。
여기 있잖아.
한국 사람들은 이제 커피 문화가 많이 발달됐는데 중국은 왜 차 문화가 발달된 거예요?
그러니까 거꾸로 생각을 해야 돼.
음,
옛날에, 아주 옛날에, 지금 영국이 티타임이라는 게 있잖아.
음, 그렇죠.
그때는 걔네는 커피를 안 마셨어.
그렇죠. 홍차 마셨죠.
홍차를 마셨어.
얼그레이. 그죠.
그게 다 여기서 간 거야. 중국에서.
중국에서?
그럼 그 옛날에 뭐 실크로드, 뭐 나도 자세히 모르지만 <laughs> 실크로드 통해서 다 그쪽으로 넘어가서 전파가 된 거야, 차가.
음, 음. 옛날부터 있던 차 문화가
그렇지. 이게 여기만 해도 지금 200 됐는데.
288년.
그래. 근데 커피는 처음에 나온 곳이 아프리카잖아.
음, 그렇죠.
근데 그 백인들이 옛날에 유럽 애들이 아프리카 쳐들어가갖고 땅 뺏고 막 했을 때 거기서 이제 원주민이 먹는 걸 보고 먹어보고 거기에 중독이 된 거지.
음, 음.
차도 마찬가지고.
분들이 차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
그럼 그거는 나도 자세히 모르는데 뭐 차를 마시면 건강에 좋고 뜨거운 물을 마시는 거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여기 중국 사람들은 몸의 온도를 되게 중요시한단 말이야.
맞아.
그래서 뭐 음식을 먹든지 뭐를 하든지 항상 따뜻한 걸 먹어.
그러니까,
그래서 몸에 받아들일 때 그 온도에 대한 음식물이나 물을 마셔야 몸이 받아들여서 건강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.
음,
因为茶是我们的历史一个文化传承下来的，然后就像你们爱喝咖啡，我们爱喝豆浆，我们爱喝茶，就是这样子，就是一个闽南人嘛，都喜欢喝茶，
음, 음,
음,
就是这样子，健康的啊，它里面都是健康的，它里面有茶多酚啊一些啊，喝茶的话有益身体健康。
어, 음, 음, 그러니까 여기가 남방이잖아.
嗯。
네,
여기 또 민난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.
네.
그 자부심이 엄청 세.
차에 대한, 아, 그러겠네.
어, 음,
이쪽 차가 또 유명하다고 하니까.
음.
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보성이 유명하냐, 뭐 어디가 유명하냐, 그치, 그런 느낌이고.
제주가 유명하냐. 근데 여기는 그 중국은 뭐 지역마다 특산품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뭐 다 좋다고 그러지 뭐. 자기네 지역 거.
자, 마지막으로 차 문화를 즐기고 싶은 한국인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.
多喝茶，
<laughs> 마시세요, 차를. 여기 보고 해주세요.
많이 마셔.
여기 보고, 카마.
多喝茶养生。
<laughs>
<laughs>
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다 해. 그냥 많이 마시래.